계신품이란 착한 길을 가르쳐 주고 삿디고 그름을 금하고 억제하여 뒷날에 뉘우침이 없게 하는 것이다.
고프로 십삼을 갖다가 살까 이랬더니 지금 십삼 가 이래 놓은 것 같던데.
사람으로서 항상 청정하여 끝까지 쉼이 없이 계를 받들어 선한 행을 깨끗이 닦으면 그리하여 계율이 이루어진다. 지혜로운 사람은 계율을 보호하나니 그 복이 세 보배를 성취하고 이름이 널리 퍼져 이익 얻으면 죽어서 하늘에 올라 즐거워한다. 언제나 그 법에 있는 곳 보고 계율을 보호하여 등불 삼으면 진실한 소견을 이루게 되어 무리들 중에서 상서가 된다. 계율을 가지는 이 편안하나니 언제나 몸에 괴로움이 없게 하여 밤에 누워서는 편하고 아늑하여 깨어 있어서는 언제나 늘 즐겁다.
고프로 십삼을 갖다가 살까 이랬더니 지금 십삼 가 이래 놓은 것 같던데.
계율을 닦고 보시를 행하면 복을 지어서 복을 누리며 여기 있거나 저기 가거나 언제나 현안한 곳에 이른다.